상금 차감은 예, 저 때문에 됐습니다. 예.
근데 웃겨요 이게?
이게 웃어?
어, 정보 구매 때문이었어요. 예.
문은 안 열었어요?
문도 열었어요. 예, 문도 열고 정보 구매 때문이었어요.
가지가지 하셨네.
예. 그 차감되고 거기서 나가서 제가 씻고 차감이 된 것 같아요. 예.
잘했다고 생각하세요?
아, 잘했다고 생각 절대 안 해요. 네.
그래서 어떡하실 거예요?
예.
이 까인 칠천만 원에 대해서.
아니, 칠천만 원의 문제는 아니진 않죠.
까 아니라고요?
약간 칠천만 원의 문제기도 하죠. 예. 근데 이게
지금 저희 목표가 삼천이었던 건 아시죠? 처음에 그게 차감되기 근데 그거에 두 배를 쓰셨어요.
예, 삼천인 거 알죠? 근데 그
그거에 대한 문제는 어떻게 해결하실 거예요?
이런 상황이 오면은 자기가 책임지고 자진 사퇴하겠다고 하셨던 거 기억나세요?
자진 사퇴 하겠다고 얘기했죠. 예.
네, 얘기하셨죠. 맞죠?
예.
네.
어.
그리고요, 저한테 애초에 말씀하실 때 뭐라고 하셨어요?
그렇죠. 믿음.
이거 말하면 퇴소라고 하셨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저를 입막음을 하신 거잖아요. 근데 그것도 거짓말이었죠.
그렇죠. 그렇죠. 예.
네. 근데 뭘 저한테 지금 잘못을 왜 물으시는 거죠? 당신을 자진 퇴소시키려고 저는 얘기한 거예요.
아, 자진 퇴소시키려고 이런 얘기를 하는
네.
얘기는
근데 말 아니죠.
네.
아니, 얘기
저렇게 상의도 없이, 상의도 없이 삼천만 원이든 오천만 원이든 그렇게
상의 자체를 할 수가 없었어요. 개인 그때는 그, 아니 아니 아니야.
뭐가 없었죠? 왜요? 저희가 언제가 아니 정보 공유를 해도 되면은 제가 말한 거는 정보 공유 아니에요?
제가 상의를 해야죠. 아, 맞죠?
본인이 말한 것만 정보 공유예요? 아니죠?
아니죠.
네.
일단 저도 의견
근데 그게 뭘 까발리고 자시고해요. 지금 본인이 다 잘못해놓고 왜 저한테 책임 전가하세요?
그럼 일단 저도
그리고 제가 이틀 동안 열받았던 건 어떻게 책임지실 건데요? 네? 진짜로 죽여버리고 싶어요. 진짜로. 그 정도예요.
어때요?
나는 솔직히 오늘 진행성에서 굉장히 솔직히 제일 마음에 안 들어요. 게임에서 배신은 굉장히 통용되는 거예요. 당연히 배신하면은 좀 밉상처럼 보이고 안 좋게 보이고 하는데 너무 이걸 식별해야 된다, 죽여야 된다, 완전 범죄자 취급해버리니까 여기서 제가 분노가 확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면 일단 지금 앞으로의 대처 방안에 대해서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앞으로의 대처 방안을 저는 생각해 와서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럼 대처 방안은 육 번님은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네. 대처 방안은 일단 저는 이분이 자진 퇴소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아직 팔 일 전이죠. 그 전까지 다 같이 생각해야죠.
따라서 무조건.